발안 만세시장에 이렇게 먹거리가 많은 걸 몰랐는데, 아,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베트남 또 가게 같아요. 식당 같은데 손님이 많이 있네요. 그러면 준호가 한번 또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laughs> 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아니, 어떻게 제가 지나가다가 보니까 베트남 쌀국수라 그러는데, 아니, 손님이 이렇게 많아요?
네, 네, 네.
어? 우리 또 사장님께서 여기 가게 홍보 좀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예.
우리 저기, 아, 저기 식당 여는 이름은, 이유는 저기 베트남 사람한테 저 맛있는 저기 고행 저기 자존심 있고 한국 사람 저 베트남 자, 저기 좋아하는 음식 저기 소개하고 싶기 때문에 네, 네,
예. 예. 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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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사장님, 그러면 우리 이 베트남의 대표 쌀국수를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네.
그러면 한 그릇만 주세요. <laughs> 예?
네, 여기 앉으고 기다려주세요.
아, 우와. 아니, 이게, 사장님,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베트남 소고기 쌀국수인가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맞아요.
와, 이거 근데 어떻게 먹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아, 여기 레몬 자고, 네, 레몬 자고, 여기 씨 소스 해야 돼요.
네. 레몬? 예, 레몬을, 예. 예.
그 레몬 자고, 네, 네.
먼저 레몬을 이렇게 짭니다. 네.
그 후에 저기, 여기 소스, 베트남 칠리 소스.
예. 베트남 칠리 소스라고 합니다.
네, 이것도 같이 조금 뿌리고, 네, 네.
예. 요것도 조금 뿌리고, 아, 요것도 조금 뿌리고, 베트남 칠리 소스라고 합니다.
저, 소, 네, 사장님 한번 섞이고, 저기, 네, 속초 아니면 저기 베트남 여기 행야채 이것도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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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요렇게 한번 또 젓고, 예. 아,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넣고, 요렇게 넣고, 요거, 요거, 요건 숙주나물인데, 아, 우리나라하고 똑같네.
네, 네,
베트남도 숙주나물이 있구나.
네, 네, 네.
아, 요렇게 해서 똑같이 넣고, 그리고요, 요렇게 해서, 아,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이 상태에서 먹는 거예요?
어, 이제 됐어요. 드세요. 네. <laughs> 네, 네, 네.
어, 잠깐만요. 준호가 베트남 소고기 쌀국수를 한번 먹어보는데, 우리 사장님한테 어떻게 먹는 건지 제가 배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한번 요렇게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어디? 자, 어우, 오, 이거, 이거 보세요. 야, 우리나라의 칼국수하고 비슷하기도 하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와, 진짜 담백합니다. 이 소고기에, 소고기에 진하게 우러난 국물이 정말 정말 맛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면도 너무너무 부드럽습니다. 아, 준호가 진짜 베트남 쌀국수를 처음 먹어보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베트남 쌀국수 집인데요. 우리 여기 바- 발안시장 만세빌딩에 있, 있습니다. 혹시 여기 발안시장에 오면 한번 놀러 와세요. 많이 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